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한화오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자, 유상증자 물량 받아가지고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몇 퍼센트까지 올랐습니까? 자, 무려 13% 높이 올라왔었습니다. 그동안 이 저가에서 밑으로 쭉 빠졌을 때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자, 유증까지는 알겠는데 권리락 한 다음에 이렇게 많이 빠져도 되는 것이냐, 이게 정말 맞는 거냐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지점, 요 24,500원 부근, 요 부근 때 정말 괜찮을 거다. 여기서부터는 오히려 천천히 모아가시면 좋고, 손절을 하신다 하더라도 여기는 물량에서 재차 반등 나왔을 때 그때 중간에서 터시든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모아가신다면 이번 차트상의 음은 내려오고 있으니까 요 음은 지나간다면 다시 한번 장기적으로도 추가적인 반등세 나올 수 있으니까 지켜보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세게, 이렇게 세게 한번 반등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상증자 다 나왔고 물량 싹 다 받아가지고 올렸기 때문에 큰 악재는 일단 소멸된 겁니다. 큰 악재는 소멸됐다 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실 텐데, 사실 해운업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앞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급들이 지금 차트적으로 한번 들어온 다음에 밑바닥에서 지금 다시 한번 받아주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악재라기보다는 당분간 기간 조정, 시간 조정을 조금 보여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즉 차트적인 움직임 흐름과 같이 맞물려 가지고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 거기에 대한 대응 방안, 목표가까지 설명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먼저 큰 차트에서 작은 차트 순으로 한번 보겠는데요. 자, 일봉상 먼저 한번 간단히 보신 다음에 넘어가실 텐데, 일봉상 보시면 이 갈색선이 1년선입니다. 1년선이 올해 초부터 조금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이평선을 좀 돌려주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6개월선 골든크로스 나면서 위쪽으로 우상향 계속해서 수급 받쳐주면서 올라갔었죠. 그리고 나서 권리락 이후부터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도 최초 올라줬던 그 고점, 이런 고점이 뚫기 어려웠는데 뚫어주고 나니까 다시 한번 이런 구간이 지지 구간이 된다. 매물대 표시 또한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대는 세력이 조금 지켜주려고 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고 있는데 유상증자가 아니었으면요, 사실 요 라인대를 좀 지켜줬어야 돼요. 요 라인대 지켜줬어야 되는데 지금 유증 때문에 추가적으로 물량 매도세 좀 과하게 나온 걸로 보여졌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강하게 매수해볼 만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물량 받고 바로 기가 막히게 요 1년선 맞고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한화오션처럼 조금 대형주 큰 주식 같은 경우는 이런 이동평균선, 거래량, 추세, 지지저항만 보셔도 매매하기 충분하다. 충분한 세력이 일개 조막손 세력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개작주 그런 것들이야 뭐 위아래 지지저항 필요 없이 지 멋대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뭐 2연상 3연상 보내버리지만, 자, 우리 한화오션처럼 지금 시가총액 무려 8조입니다. 8조. 이런 주식을 정말 맘대로 지지저항 무너뜨리면서 가기는 쉽지 않다. 어떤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모멘텀이 있지 않는 한 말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정말 잘 지켜줬고 오늘 재반등까지 잘 나왔다. 하지만 앞으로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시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은 자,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양은 너무 잘 지지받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전에 올랐던 요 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 그렇다면 앞으로 가야 할 자리 지금 주봉상 10선 지금 틀어막아 있고 20선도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런과 동시에 요 얇은 양운 같은 경우는 뚫어줄 확률이 높아요. 뚫어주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요 이쪽까지는 괜찮게 보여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에 강한 구름대 있기 때문에 거래량 들어오고 이슈, 추가적인 상승세, 모멘텀 들어오지 않는 한은 당분간은 기간 조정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자, 월봉 차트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이제 긴 터널이 기본적으로 조금 막을 내리려 한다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2015년부터 밑으로 쭉 깔고 있었죠. 그러면서 박스권 행보를 저점, 저점, 저점 받아주면서 유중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려올 뻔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수급 잡아주면서 그 가운데 허리 라인을 잡아주고 있는 모양새죠. 그러면서 이동평균선도 조금 조금씩 모아주고 있으면서 지금 스멀스멀 거래량 수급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4년까지 봤을 때 장기적으로는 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있다고 보여지고요. 차트 위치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수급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오늘 물려있던 개인들 유상증자 물량들 어느 정도 많이 정리한 모습입니다. 자, 외국인들은 지금 계속해서 팔아제끼고 있어요. 이것들을 개인들이 물량 싹 다 받아가지고 들어오고 있고, 기관 쪽에서는 또 크게 투자 들어가고 있죠. 즉, 기관들도 차트상 지금부터 모아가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자리다 라고 보여주는 거고, 내년 6월까지 뭐가 돼 있습니까? 공매도 금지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섣부르게 공매도를 치기보단 오히려 저가에서 기관들의 수급세가 조금 강하게 나오는 것이 요즘 트렌드다 라고 보여지고, 연기금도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연기금 연속 오늘만 하더라도 41만 주, 어제도 40만 주, 30만 주 이런 추가적인 모멘텀 계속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지켜보자고요. 아셨죠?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붙어 사면 되냐 안 되냐? 절대 안 된다. 왜? 아직까지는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위에 저항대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섣부르게 따라 샀다가 추가적인 매물대가 한 번에 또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바닥권을 잘 지켜주게 하겠지만 지금 7조, 8조 치고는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죠. 그만큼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과한 상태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따라 들어갔다가 때려맞고 섣부르게 따라 들어갔다 때려맞고, 자, 무려 마이너스 20%씩 두 번 때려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눌렸을 때부터 모아 나가다가 추가적인 모멘텀 나왔을 때 그때부터 분할 매도 통해서 익절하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그런 세력의 목표가, 매집가, 그리고 어디서 추가적으로 사고 어디까지 팔아야 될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